정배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전설 나옵니다. 앙 배모띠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정배우 아저씨예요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배모띠에 해주세요. 배모띠에 해주세요. 네, 오늘의 배모띠 최티파니님께서 댓글 달아주셨네요. 프린스 몇 마리여야 해골 군대를 이길까? 이렇게 남겨주셨네요. 요거를 하는 김에 저도 좀 궁금해가지고 프린스랑 페카 그리고 미니 페카 3개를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 바로 가시죠. 네, 준비가 됐고요. 첫 번째는 프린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니 왼쪽이지? 오케이.
네. 그럼 형한테는 오른쪽.
자, 프린스를 한번 뽑아볼게요. 프린스 한 마리는 무조건 죽는 게 확실하죠? 그래서 두 마리로 시작을 해볼게요. 두 마리면은
형, 형 해오,
아, 두 마리, 아, 애매한데? 잠깐만. 아, 일단 졌어요.
아, 예.
세 마리는 무조건 이기죠. 다섯 마리 남았으니까. 요거는 뭐 오케이, 실험 종료. 프린스는 해골 군대 세 마리가 있어야 해골 군대를 잡는다. 다음 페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대기. 오케이, 됐어. 뒤에서 뽑아. 반사경이지만 상관없죠. 아, 엘릭서 너무 커. 일단 뭐 요렇게 그냥 가볼게요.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면은, 두 마리면, 아, 요것도 똑같나? 아, 요거는 두 마리면은 이기는 걸로, 예. 두 마리면 이기네요. 왜냐면은 이게 뭐냐, 제가 맞으면서 좀 늦게 소환했기 때문에 두 마리면은 충분히 이기네요. 충분히 이기는. 페카는 두 마리로 정리하고, 다음 미니 페카 가겠습니다. 미니 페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두 개. 두 개는 바로 죽었기 때문에 세 개로 갈게요. 요 정도면 세 개 딱 타이밍 맞았죠? 세 마리. 아, 잠깐만. 타워랑 싸웠네. 아씨, 다시 가야겠다. 다시, 다시. 넌 엘전 깔 필요 없음. 엘전 다시. 살짝 더 미니페카 빨리 뽑아야겠다. 오케이, 대기, 대기, 대기. <clears throat> 오케이, 뽑아줘, 이제. 뽑아주시고, 미니 페카를 세 마리. 세 마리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세 마리만. 세 마리 과연 이길 수 있을지. 반사경이긴 하지만 어차피 한 방이라서. 아, 세 마리도 지나?
아, 이거 세월에도 지는데.
아, 3마리도 지네요. 그러면 요 정도 뭐 4마리, 3마리 이렇게 남았으니까 요것도 뭐 그 답이 나오죠. 미니페카는 4마리. 미니페카 4마리면 해골군대 한 번을 이길 수 있다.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딱 정리해서 말하면은 프린스 3마리, 페카 3마리, 미니페카 4마리 요 정도면은 해골군대를 이길 수 있다. 오늘 실험 성공! 댓글로 여러분들, 네, 지금 도와주시는 친구는 코주부라고 유튜브에서 코주부 치면 나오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인사 한마디 해.
어, 아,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네, 네, 코주부TV 많이 봐주세요.
네.
네.
그러면은 저는 매일 저녁 6시 꿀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!
Hooked on a feeling, I'm high on believing that you're in love with me.